안녕하십니까. 2023년 6월 8일 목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캐나다, 한국, 한화와 현대에 동시에 잠수함 사업 맡길 듯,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신들 보도뿐만 아니라 이미 국내 언론들도 영국의 밥콕이라는 회사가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에 각각 기술협약 약정을 체결한 것을 보도를 했습니다. 물론 이 약정은 캐나다 정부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영국의 밥콕이라는 회사의 영향력은 무시할 수가 없는 그런 것입니다. 이미 캐나다 잠수함들은 밥콕 회사의 기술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화오션, 그러니까 얼마 전에 대우해양과도 기술 협정을 맺어가지고 같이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을 건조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독일 잠수함들은 대형 잠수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2000톤급 잠수함까지는 독일이 경험이 있지만 그 이상 되는 잠수함들은 독일이 경험이 없기 때문에 대우해양에서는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을 건조하기 위해서 기술 협약을 바로 밥콕이라는 회사를 선택해서 같이 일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무사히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을 건조 취역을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밥콕이라는 회사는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에 대한 기술 자문을 확실하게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캐나다 정부가 잠수함 도입을 하기 위한 사업을 벌이는 것을 주목하고 먼저 한국에 와서 현대중공업도 포함해가지고 기술 협약을 맺은 겁니다. 그런데 왜 한화오션만 기술 협약을 하든지 또는 현대중공업만 기술 협약을 하든지 하면 되는데 두 회사를 같이 같은 날 했을까요? 여기에 의미를 부여하는 외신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밥콕이라는 회사가 캐나다 잠수함 도입 사업에 잠수함이 결정되는 막후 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회사라는 것. 지금 후보로 물망에 오르고 있는 잠수함들은 일본의 타이게이급고 한국의 도산 안창호급이 있는데, 지금 한국에서 건조하고 있는 도산 안창호급 배치2는 바로 일본의 소류급과 같은 등급으로 보시면 됩니다. 소류급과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의 리튬 배터리는 리튬 배터리 전용 잠수함들이 아닙니다. 납축 전지 전용 잠수함에 납축 전지를 제거하고 거기다가 리튬 전지를 장착해서 사용하는 한시적인 잠수함들인데, 타이게이급은 이게 리튬 전지 전용 잠수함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리튬 전지 전용 잠수함은 도산 안창호급 배치 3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캐나다가 바로 도산 안창호급 배치 3 잠수함을 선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당연히 이 잠수함의 기술 자문은 밥콕 회사에서 할 겁니다. 그런데 이 도산 안창호급 배치 3는 리튬 전지 전용 잠수함으로 처음부터 설계가 되지만 바로 소형 원자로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을 별도로 놔둔다고 하는 잠수함입니다. 일본이 타이게이급 일본 잠수함은 전력화를 시키지 않는 그런 잠수함으로서 시험용입니다. 철저하게 시험을 하기 위한 잠수함인데 이게 지금 많은 데이터를 일본은 구축을 하고 있을 겁니다. 리튬 전지 전용 잠수함은 일단 최고 속도가 얼마나 나가는지, 그리고 최고 속도로 지속 항해를 몇 시간에 할 수 있는지, 이거는 일본이 밝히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일본은 발표를 하지 않고 있지만 여기다가는 별도의 일본이 추진하고 있는 AIP를 장착해가지고 비밀리에 시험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리튬 전지 전용 잠수함을 만들어서 아무리 오래 잠항을 하고 아무리 빨리 추진을 하고 오래 간다고 해도 AIP 장치가 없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일본은 이 타이게이급 일본 잠수함을 시험을 하면서 일본이 독점하고 있던 LTO 리튬 전지를 전용으로 해가지고 전세계 잠수함 시장을 장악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한 중소기업이 더 좋은 LTO 리튬 전지를 생산하는 바람에 그 계획은 물거품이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한국이 배치 3를 수상 4,000톤에 수중 5,000톤급으로 건조하면서 바로 이 LTO 리튬 전지를 전용으로 설계를 해가지고 거기다가 소형 원자로를 장착하는 공간을 남겨놓고 건조를 하게 되면은 이게 정말 앞으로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원자로 전용 잠수함이 아니라 원자로와 리튬 전지를 같이 사용하는 그런 잠수함이 만들어지는 건데, 소형 원자로로 바로 전기를 생산하는 거죠. 디젤 엔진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소형 원자로로 전기를 생산해서 LTO 리튬 전지로 추진을 하는 거죠. 미국은 소형 원자로가 아니라 마이크로 원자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용 트럭에다가 원자로를 갖고 다니면서 발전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 겁니다. 미국은 이미 갖고 있습니다. 아마도 밥콕이라는 회사와 한화오션에서 이런 잠수함을 지금 계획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흘러나오고 있는데, 그런 잠수함이 정말 세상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그런 잠수함은 한국이 독점적으로 생산과 수출을 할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좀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